나라사랑 기도문.
나라사랑 기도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자유와 평화를 주셔서
자유와 평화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그래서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예배와 찬송을 드릴 수 있어서
예배와 찬송을 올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통령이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대통령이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나라를 잘 다스리게 해주세요.
나라를 잘 다스리게 해주세요.
우리나라의 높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높은 사람들이
정의와 공의로
정의와 공의로
나라를 잘 이끌도록
나라를 잘 이끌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의 왕이 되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의 왕이 되셔서
우리나라를 다스려 주세요.
우리나라에 다스려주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면 좋겠습니다.
구원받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 나라에
또 여러 나라에
예수님을 전해주는
예수님을 전해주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전쟁으로부터 안전하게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경쟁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지켜주시고 복음으로 통일되게 해주세요.
복음으로 통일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함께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만 순종하는
하나님 말씀만 소중하는
백성이 되게 해주세요.
백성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